만 65세가 되었다는 것은 의료 요구사항을 보장해줄 메디케어에 가입할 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모두가 오리지널 메디케어에 대해 들어보셨습니다. Part B 월보험료를 지불하고 병원 및 의사 진료를 받습니다. 가입 추가 비용 없이 훨씬 더 많은 보험 적용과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다른 메디케어 옵션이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까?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사실입니다. 오리지널 메디케어는 병원 및 의사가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 비용의 단 80%만 커버합니다. 나머지 20%는 그 비용이 얼마든 여러분이 지불하셔야 합니다. 결코 안심할 수 없습니다. 또한 오리지널 메디케어는 추가 서비스에 보험을 적용하지 않으므로 예상치 못한 추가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치과, 안과, 청각, 처방약 또는 요구될 수 있는 기타 의료 서비스가 그 예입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는 그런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은 오리지널 메디케어의 모든 혜택에 더하여 보충 혜택이라는 추가 서비스 혜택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많은 플랜이 Part D라는 처방약을 보장하므로 별도의 처방약 플랜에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Clever Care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은 예상 가능한 고객 부담 금액, 처방약 보장 외에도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치과 진료를 통한 충치 및 잇몸 질환 예방, 충치 치료 및 브릿지 포함, 정기 눈 검사, 콘택트 렌즈 및 안경, 청력 관리 및 보청기, 일반 의약품 및 천연 보충제 비용 지원, 또한 무제한 침술 치료 및 동양 건강요법에도 혜택이 제공됩니다. 여기에는 부항요법과 과샤, 그리고 추나요법 등이 포함됩니다. Clever Care는 여러분의 완전한 웰빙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큰 혜택을 얻는 것이 은퇴 후 가정 경제에 특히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압니다. 우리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옵션들을 월간 고객 부담금 없이 제공하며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언어로 고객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여러분 건강에 어떠한 위협도 없도록 보장하겠습니다. Clever Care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clever한 선택.